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주방의 혁신, 메이든 스마트 진공포장기로 신선함을 오래 유지하세요. 43% 놀라운 할인으로 득템 기회. 다양한 크기의 롤팩과 봉지, 호스까지 풀세트로 구성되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주방 필수템, 키친아트 진공포장기로 신선함을 오래 간직하세요. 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이제 42,900원의 놀라운 진공포장 효과를 경험하세요. 신선보관, 간편함, 알뜰함까지. 3위입니다. 주방과 여행의 필수템, SMABAT 무선 진공포장기가 놀라운 할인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간편하게 식품을 신선하게 보관하고 의류 부피를 줄여보세요. 타입C 충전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2위입니다. 니봇 푸드키퍼 진공포장기 JSK-21052 신선함이 오래오래 61% 놀라운 할인가로 30,380원에 만나보세요. 음식보관 걱정 끝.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스앤즈락 진공포장기로 신선함 가득한 식재료를 더욱 오래 보관하세요. 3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는 절호의 기회. 지금 바로 89,000원에 진공포장기와 비닐팩 20매.